이 야곱과 에서, 에서와 야곱 이 두 형제 사이에 이제 이삭에게 축복을 받는 이 밀당이 오고 가는 그런 내용입니다. 이미 이삭이 야곱에게 다 축복을 하고 난 이후에 오늘 30절 말씀에 보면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을 다 마치고 야곱의 아버지 이삭 앞에서 나가자마자 곧 나가자 곧 형 에서가 돌아오는 거예요. 이 나가고 들어오고 간발의 차이로 두 사람의 운명이 지금 바뀝니다. 그럼 우리가 실력 차이가 뭘까요? 실력의 차이가 종이 한 장 차이다고 하잖아요. 한쪽은 나가고 한쪽은 들어오고 곧이라는 즉시 실력의 차이가 두 사람의 실력이 오리지널은 진짜 자연산 별미를 만들어 온 거는 형님 에서인데 오리지널 기득권은 장남은 에서인데 이 둘째 꾀에 둘째 야곱의 이 꾀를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몸으로 때우는 에서가 꾀를 가지고 덤비는 야곱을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타이밍이 간발의 차이로 지금 두 사람의 팔자가 어긋나는 거예요. 한 사람은 복을 받고 나가고 한 사람은 이제 막 도착해서 들이닥치고 타이밍이 안 맞는 거예요. 이런 때를 놓쳐버리는 거예요. 기차 지나고 손 흔드는 거예요. 지금 뒷북 치는 거잖아요. 성경 퀴즈 대회를 해보면 몰라서 못 맞히는 거예요. 조금의 차이로 손을 늦게 들어서 지는 거잖아요. 이 타이밍을 잘 맞춰야 되는데 여기에 뒷북 치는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지금 에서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버지가 많이 놀라고, 야, 내가 축복을 다 했는데 니는 누구? 아버지요, 제가 장남입니다. 이게 뭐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미 축복은 끝난 거예요. 축복권에 대해서, 장자권, 면류관에 대해서, 촛대에 대해서 이 축복권이 얼마나 중요한데 이것을 앞쪽 성경에 이미 에서는 가볍게 여겼더라. 쉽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냥 장난치듯이 해버리는 거예요. 축복권이 뭐 의미가 있나? 가볍게 여기다가 여기 와서 이제 똥줄이 땡기는 거예요. 지금 와서 지금 다급하게 울고불고 하는 이 모든 게 에서의 그 어떤 마음에 사람이 가벼운 거죠. 사람이 지혜롭지 못한 거죠.
하나님의 축복권에 대해서, 장자권에 대해서 우습게 생각한 그 모습이 이제 그대로 드러나는 겁니다. 36절에 가서 보면 에서가 이르되 이제 야곱을 원망을 하는 겁니다. 그놈 이름이 야곱이라 한 게 당연하다. 야곱이다, 쏙이다, 약탈자다, 사기꾼이다. 이게 야곱의 이름 뜻이거든요. 그놈이 야곱이라 함이 당연하다. 그가 나를 속임이 두 번째다. 전에는 장자의 명분을 뺏어가더만은 이제는 내 복을 뺏어간다. 여러분, 이게 못난이의 모습이에요. 에서가 못났다는 게 이런 부분이에요. 지가 장남인데 지가 모든 게 월등하게 좋은데도 여기서 동생을 원망만 하는 거예요. 동생을 핑계대는 거예요. 축복권을 다 뺏기고 난 뒤에 여기서 마치 아담이 하와를 원망하듯이 못난 사람의 특징이 남을 원망하고 핑계대고 이유를 갖다 대는 거잖아요. 그가 나를 두 번이나 속여 먹었다는 거예요. 여기에 보면 첫 번째는 장자의 명분을 뺏어가더만은 이제는 내 복을 뺏어갔다. 지가 뺏겼잖아요. 지가 팥죽을 한 그릇 받고 팔아먹었잖아요. 지가 팔아먹고 지가 뺏겨놔놓고 여기 와서는 주도적인 인생을 살아간 게 아니고 쥐는 남 얘기하듯이 동생이 다 뺏어갔다는 거예요. 저놈이 다 빼앗아갔다는 거예요. 면류관을 뺏기고 난 이후에 요한계시록에 가서 보면 면류관을 빼앗기지 마라. 촛대를 뺏기지 마라. 장자권을 뺏기지 마라. 붙잡아야 되는데 그거를 여기에 보면 지가 뺏겨놔놓고는 동생이 뺏어갔다는 거예요. 주어가 자기가 아니에요. 동생한테 다 핑계를 대고 동생을 덮어씌우는 거예요. 이게 못난 사람의 모습입니다. 어저께 그 주일날 오신 장순홍 총장님은 대학교 애들을 가르칠 때 문제 해결 중심으로 교육을 한다는 거예요. 자기가 주도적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하도록 가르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게 뭐예요? 물어보니까 보통 같으면 임진왜란이 언제 일어났습니까? 그러면 보통 국사 시간에 연도를 외운다는 거예요. 몇 년도에 임진왜란이 일어났다. 이게 이제 옛날 교육 방식이라면 그 장순홍 총장님 한동대학교에서는 그렇게 안 하고 임진왜란이 왜 터졌는가, 왜 임진왜란이 일어날 수밖에 없었는가, 그 원인을 연구를 하고 가르치고 항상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으로 공부를 한다는 거예요. 많이 다르잖아요.
연도만 달달달 외우는 거 하고 원인을 파악하고 내가 그 문제를 주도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가르친다. 여기 에서가 지가 장자권을 가지고 있다가 지가 팥죽 한 그릇에 팔아먹어 놓고는 여기 와가지고 동생 저놈이 사기꾼이라는, 동생 저놈이 두 번이나 뺏어갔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주도적으로 자기 인생을 살아가지 않고 쉽게 가볍게 농담 따먹게 하다가 막판에 와서는 그 사람을 다 원망하고 덮어씌우는, 이게 못난이의 모습이라는. 그게 36절의 끝에 또 이르되 아버지께서 나를 위하여 빌복을 남기지 아니했습니까? 찌끄레기나 얻어먹으려고 하고 죽어 남은 복이라도 나한테 달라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뒷북이나 치고 주도적으로 살아가는데, 메인을 살아가야 되는데, 핵심을 붙잡아야 되는데, 그거는 다 팔아먹고 다 날아가는데, 근데 아버지 혹시 남은 뭐 찌끄레기는 없어요? 이게 생각이 많이 이렇게 이미 그 생각에서 사고방식에서 라이프 스타일이 야곱에게 밀리는 거죠. 아버지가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아버지가 이미 축복을 다 해버린 거예요. 41절에 그의 아버지가 야곱에게 축복한 그 축복으로 말미암아 에서가 야곱을 미워하여 심중에 이르기를 아버지가 곡할 때가 가까웠은즉 내가 내 동생을 죽여버리겠다. 여러분, 항상 큰 축복이 오면 큰 위기가 옵니다. 호사다마입니다. 큰 그런 좋은 일이 생기면 꼭 마귀가 틈을 타는 거예요. 큰 축복을 받고 난 뒤에 그날부터 꽃길을 걸어간 게 아니에요. 다윗이 기름 부음 받고 성령 충만을 받고 난 뒤부터 그때부터 10년 동안 도망다니는, 10년 동안 피난 다니는, 여기에 큰 축복을 받고 난 이후에 그날부터 고생 끝 축복을 받는 게 아닙니다. 이때부터 이제 처가살이 20년간, 이때부터 엄마를 사랑하는 엄마를 만나지 못하고 피난생활, 처가살이 도망을 20년 동안 가게 됩니다. 이 큰 축복을 받고 난 이후에 시기 질투가 일어나서 미움과 살기가 일어나 죽여버린다. 저놈의 새끼 죽여버린다. 이 미움이 오래 가는 거예요. 20년을 가는 거잖아. 형제들 간에.
여러분, 우리가 복을 받을 때 그냥 쉽게 수월하게 그런 복은 없어요. 항상 수업료가 있고 항상 쉽게 그냥 축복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너무나 어려운 그런 대가를 치르는 거예요. 너무나 어려운 수업료를 내는 거예요. 여기에 야곱이 이제 고생길이 열리는, 죽이려고 덤비는데 44절에 엄마가 대책을 제시합니다. 엄마가 이러다간 큰일 나겠다 해서 외삼촌 집으로, 오빠 집으로 리브가가 이제 둘째 아들을 대피를 시키려고 44절에 네 형 노가 풀리기까지 몇 날 동안 외갓집에 가 있어라. 이게 보면 참 엄마는 엄마대로의 굉장히 착각을 하는 거죠. 노가 풀리기까지, 저 노가 안 풀립니다. 몇 날 동안만 가 있어라. 저기 20년이 됩니다. 자기가 죽기 전에 다시는 사랑하는 아들을 못 봅니다. 45절에 네 형의 분노가 풀려 네가 자기에게 행한 것을 잊어버리거든. 네 형의 분노가 해소가 되어가지고 다 망각의 은혜를 받거든. 이거 다 착각입니다. 이거 분노 조절 장애 계속 갑니다. 죽을 때까지 갑니다. 내가 곧 사람을 보내어 너를 거기서 불러오리라. 어찌 하루에 두 명 다 잃겠느냐. 둘째 아들은 맞아 죽고 첫째 아들은 살인자가 되어서 결국 자식 둘 다 잃어버리게 될 걸 두려워하면서 며칠만 가 있어라. 금방 불러오겠다. 형님 노가 풀리거든 며칠만 있어라. 엄마로서는 최선의 대책을 세우는 거지만은 우리가 봤을 땐 이거는 착각인 거예요. 사람이 여러분, 이 형님의 분노가, 이 미움이, 이 살기가 없어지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그게 심판이에요. 그게 저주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그 사람에게 복을 주시기 전에 평안을 먼저 주십니다. 병원에 가서 암 진단을 받아도 마음이 평안하면 암을 이겨요. 그런데 큰일 났다 그러면 큰일 나요. 하나님은 그리하여 그래 난리 굿을 피우고 난 뒤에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들이, 거기가 교회가 설 자리가 아니잖아요. 그 난리 굿을 피우고 난 뒤에 평안하여 비가 오고 난 뒤에 땅이 굳어진다니까요. 평안하고 난 뒤에 그 다음에 부흥이 되는 것이지. 여기에 야곱은 이렇게 피난을 가서 사랑하는 라헬을 만나는 거잖아요. 거기서 7년을 수일같이 남자가 처갓집에 얹혀가지고 쪽팔리게 20년 동안을 그렇게 머슴 살듯이 살면서도 야곱이 뭐 기분이 나이스한 거예요. 아주 뭐 7년을 수일같이 20년을 오 해피 데이. 이게 야곱이 복받는 단계라면 에서는 이때부터 이빨을 갈고 죽여버린다. 저놈의 자식 죽여버린다. 이 분노에 휩싸여서 인생을 스스로 망가뜨리는 거예요. 간이 나빠지겠죠. 인생이 분노 조절 장애에 휩싸여서 그게 심판이라니까요. 그게 저주라니까요. 그 길로 가는 거예요. 그 후손 에돔까지 계속 이 짓을 하고 계속 분노 조절 장애 상태로 가다가 망해버리는 게 에서의 후손 에돔 족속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축복을 주시기 전에 평강을 먼저 주시고 기쁨을 먼저 주시고, 이게 안 돼버리면 아무리 기득권을 다 찾아 나중에 재산을 여러분 에서가 다 받습니다. 아버지 재산 그 거부가 되었더라. 마침내 왕성창대 거부가 된 이삭의 재산을 에서가 다 받습니다. 그러나 그게 다 날아가는 거예요. 야곱은 염소 새끼 한 마리도 못 받습니다. 도망갔으니까. 그러나 그는 또다시 떼부자가 돼가지고 돌아오는 거잖아요. 이게 이 멘탈, 마음 썸썸이가 이 길로 에서는 계속 분노 조절 장애로 화가 솟아가지고 누군가를 죽여버리려고 이빨을 갈다가 지가 죽는 게 에서의 길이에요. 야곱은 도망을 가는데도 도망가다 밤중에 하나님 만나고 엄마야 여기가 하나님 집이네, 베델이네. 이제 내일 본문에 그 나옵니다. 외갓집에 가서 처가살이 하는데도 너무 기분 좋은 거예요. 그 자체가 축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하는 여인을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요셉이가 태어나는 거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이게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면 내 기분이다, 내 감정이다, 내 컨디션이다, 그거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그거보다 중요한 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에서는 이삭은 야, 내 좋아하는 거 그거 좀 만들어 오라. 그거 내가 좋아하는 거 네가 그 사냥 잘하잖아. 니 나를 위해서 내 그 별미를 네가 좋아하는 거 그 자연산 잡아가지고 그 생선 회를 좀 자연산 네가 낚시해가지고 온나이. 자기를 위해서, 자기 입맛을 위해서, 또 자기 잘하는 거 가지고 아이 아버지 금방 내가 한 마리 잡을 테니까. 자기를 위해서 자기 좋아하는 것, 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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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람들은 다 망하는 걸로 가는 거예요. 야곱은 내 이러다 저주받아 죽는 거 아이가 싶어도 엄마랑 같이 들어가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복을 받아야 되겠다. 하나님의 축복권, 장자권을 내가 팥죽을 팔아서라도 사고 내가 이 복을 받아야 쓰겠다. 하나님의 축복권을 소중히 여기고 내 목숨보다도 내가 이 길로 가야 되겠다. 그게 야곱의 길이었기 때문에 야곱의 축복이 지금 이어지는 것이고, 에서나 이삭은 여기서 계속 내 맛있는 거, 내 좋아하는 거, 내 좋아하는 거 쇼핑하고, 내 맛있는 거 맛집에 가고, 그러다가 이 사달이 나는 거잖아 지금. 여러분, 우리가 어떤 면으로 맨날 내 기분에 살아. 내 기분에. 일단 기분 나쁘다 이거요. <laughs> 저 인간 저 일단 꼴 보기 싫다는 거예요. 이 인간 싫어서 저리 가는 거예요. 이게 싫어서 저리 가는 거예요. 내가 주님 앞에 신앙생활을 하고 주도적으로 내 믿음 내가 가지는 건데, 김진홍 목사님 하는 말로 다른 사람 다 천당 가고 내 지옥 가면 무슨 소용이냐 이 말이야. 내 돈 내고 내가 교회 다닌다 보면 내 인생을 내가 살아가지 않고 하여튼 교회 와서 저 집사 꼴 보기 싫어서 내가 지옥을 가든지 해야지. 그런 식으로 이게 S스타일로 살아간다는 거예요. 감정에 겨워서 감정선을 벗어나지 못해서 맨날 누구 꼴 보기 싫고 맨날 저 인간 때문에 맨날 내가 속상해서 맨날 내 기분, 내 자존심, 하여튼 내가 사람이 하여튼 기분 나쁘다 이거요. <laughs> 그러지 마셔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느냐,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느냐, 이게 신앙생활의 정도지 내 컨디션, 내 기분 중요하지 않다니까요. 내 기분 챙기다가 결국은 망가지는 거예요. 미워하고 좋아하고 싫어하고 나빠하고 이런 희노애락의 감정선에서 노는 사람은 결국 거기서 나가 떨어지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뜻이 흘러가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역사가 흘러가는 거잖아요. 아히야의 축복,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까지 지금 이어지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이 축복권이 도도히 흘러가는 거잖아요. 거기서 내가 주도적으로 참여하는 사람이 돼야 되지. 기분 나쁘다 이거요. 속상하다 이거요. 일단 싫다는 거예요.
감정선에 빠져서 살지 말라는 거예요. 오늘 여기에 에서의 라이프스타일, 사고방식, 야곱의 그 흐름을 보시라는 거예요. 두 사람 사이에 모든 것이 더 나았던 에서는 지금 완전히 주도권을 뺏겨고 모든 것이 세컨였던 야곱은 이제는 주인공으로 되어가는 거예요. 야곱이 다 가져가고 야곱이 이제 피난을 가고 야곱 중심으로 이제 얘기가 흘러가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부터 에서는 이미 이제 나가리가 된 거예요. 이거는 망할 사람의 조건들만 나오는 거예요. 감정 풀이하고 남한테 원망이나 하고 뒷북이나 치고, 이 스타일을 우리가 보면서 인간적으로는 에서가 불쌍하지만 이게 에서의 그 사고방식이 그의 신앙이 하나님에 대한 생각이 이렇게 만들어버렸다는 거예요. 새해에 아버지의 뜻을, 하나님 뜻을 이루어드리고 내 감정선을 넘어서서 주의 기쁨이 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날씨는 쌀쌀하지만은 저희들의 마음에 성령의 불을 주셔서 주님 주시는 기쁨으로 또 하루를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새해에 신년벽두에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뜻을 가지고 하루하루를 감당하며 나갈 때 여러 가지 어려운 점이 있어도 능히 극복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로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인하여 고통 중에 있는 많은 성도님들 주님 위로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병마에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해가 되고도 여전히 고통 중에 있는 많은 성도들에게 주여 빛을 비추어 주시옵소서. 생명의 빛을 비추어 주시옵소서. 회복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올려드린 예배를 예물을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렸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